어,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기회입니다. 다민족 선교인데요. 왜 우리가 최고의 기회인지, 또 왜 우리가 어, 최고의 기회를 주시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만이 어, 성도들, 새, 새가족들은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우리 중직자들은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반드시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강조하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했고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또 설명했고요. 집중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담대히 바울은 설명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했지만 알아듣지 못했지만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한 내용을 알아듣고 담대히 성, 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증거하고 설명했습니다. 어, 말세 때가 있는데 그 말세는 어떤 것이 기준이냐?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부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재림하신 그 사이를 말세라고 하는데 이 말세 기간 동안에 두 나라의 싸움은 계속됩니다. 이것을 영적 전쟁이라고 바울은 어, 얘기를 했고 그것을 선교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는 사람은 가만히 있어도 응답이 오고 또 모르면은 열심히 해도 응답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사단은 멸망을 가져다 주는데 속임수입니다. 속임수. 그래서 이 사단의 나라는 계속해서 어, 그 사단의 그 속임수로 끌고 가는데 그 속임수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그래서 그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나를 이용하게 만들고 무조건 나입니다. 내 것이 모든 것이라고 하는 네피림 속에서 또 하나님을 안 믿어도 힘이 생긴다. 바벨탑 쌓자, 바벨탑. 창세기 삼 장, 육 장, 그 십일 장으로 속이고 세 가지의 몸부림으로 나타나는데요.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입니다. 사단에게 잡히고 점술에 빠지고 우상에 잡혀서 계속해서 멸망 속으로 속입니다. 멸망하게 만드는데 속임수를 가지고 사단은 끌고 갑니다. 나도 어쩔 수 없이 마귀에게 끌려가게 되고 사단을 숭배하게 되고 정신 문제가 오게 됩니다. 미치게 되고 또 스트레스로 병도 오게 됩니다. 지옥 배경 속에 있어서 사는 게 지옥 같고요. 영적 문제가 후대에게 그대로 전달되게 됩니다. 이것이 사탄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사단은요, 우리를 붙잡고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인간을 붙잡고 하나님처럼, 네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우리 안에 사단이 집을 지었다가 소제하고 비어지면 일곱 귀신이 들어와서 더 악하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것으로 이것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급한 약속이었고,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무엇으로 노력하고 우리가 능력으로 뭔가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보좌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의 급한 약속이기도 하고 오직 그리스도를 믿으면 앞에 사단의 나라 모든 문제 해결이 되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보좌의 배경이 지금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보좌가 하나님의 나라로 임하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의 그 일로 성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보좌의 망대가 든든히 서게 되고 그 보좌의 여정을 가게 되고 곳곳에 흑암을 꺾을 보좌의 이정표를 세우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파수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이 말을 알아들으면은 모든 축복을 가져다 주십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이 모든 축복을 가져다 주실까요? 재앙을 막을 자입니다. 우리가 예, 모든 모델은 렘넌트 일곱 명이 되는데요. 요셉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은 시간표를 돌리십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정확하게 이 두, 두 나라에 대한 싸움, 영적 싸움 있는 것을 알고 그것을 어, 알고 싸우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모든 축복을 가져다 주시는데 재앙을 막을 자입니다. 그 재앙을 막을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축복을 가져다 주시고요. 무엇을 가지고 가는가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그 본문에 보면은 주의 사자가, 주의 성령이, 주의 영이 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주의 사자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주의 사자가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사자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우리가 메시지를 들을 때 내 중심으로 듣지 않게 됩니다. 내 중심으로 듣지 않게 되고 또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세가 달라질 것입니다. 주의 성령이 말씀을 먼저 주시죠. 예언되게, 예언된 말씀, 예언된 그리스도를 설명했고, 그 빌립이 예언된 그리스도를 설명하니까 어, 이디오피아 내시가 그러면 나에게 세례를 베풀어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례를 베풀게 되고요. 그리고 삼십구 절에 보면 주의 영이 빌립을 어, 이끌어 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다시는 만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처음 사역이고 마지막 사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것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모르, 알지도 못하는 사람에게 먼저 말을 걸지도 않았는데 가서 복음을 말할 수 있느냐, 어떻게 구원의 길을 할 수 있느냐 질문합니다. 특히 우리 렘넌트들은 그 질문을 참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만났을 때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구원 주기로 작정된 자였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기로 작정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면 우리가 전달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전달할 수 없다는 건 내가 그만큼 체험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 번 더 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빌립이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스도를 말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말하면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필연, 당연, 절대를 내가 알고 체험했다면, 맛을 봤다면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 이 모든 축복을 가져옵니까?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된 이유를 알 때, 이유를 아는 곳에, 아는 자에게, 알 때에, 그때에 모든 축복을 가져옵니다. 이삼칠이 있는 나라로 가야 하고 오천 나라가 오천 종족의 사람을 불러야 되겠죠. 그리고 어, 버림받은 후대들, 그리고 완전히 흑암 문화에 빠져있는 후대들, 문화 밖에 있는 그 후대들에게 가는 사람들에게 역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티스케이, 씨스케이, 엔스케이죠. 버림받고 완전히 무너져 있는 그 렘넌트들, 그들이 포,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어 있는 그들에게 찾아가는 자, 오게 하는 자, 그 때의 모든 축복을 하나님은 가져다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 결론적으로요. 병든 자들이 혼자 와서 기도할 수 있고 상담할 수 있는 시스템, 교회 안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렘넌트가 쉴 수 있는 곳, 다민족이 내 집처럼 와서 느끼고 편안한 곳. 적어도 저희 교회는 다민족들이 와서, 그것도 정신문제 있는 다민족들이 와서 편안한 곳이 되었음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교회당이 없습니다.
하나님이요, 다민족 중에 준비된 사명자가 와 있는 것 기적입니다. 정신문제 와 있는 그들이 우리 교회에 와 있는 것, 우리 교회 어떡하냐, 여기 우리 교회가 맞아? 우리 여기가 우리에게 준 새 교회야? 하면서 그 천진난만하게 웃는 우리 로버트의 그 얼굴 가슴 찡합니다. 기적입니다. 그 자체가 기적입니다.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오직 그리스도를 전달했다. 그 교회에 왔더니 또 다른, 또 다른 편안함이 느껴지고 쉴만한 곳이라는 것이 느껴지고 또 언제든지 장로님에게 문자해서 필요한 거 얘기하는 우리 딜레나, 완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적을 지금 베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언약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한 사람, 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정확한 메시지의 방향 붙잡아야 합니다. 나에게 맞춰서 말씀 붙잡는 것이 아니고요. 나의 상황에 따라서 말씀 붙잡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대로를 붙잡을 수 있는 은혜가 임하여야겠습니다. 예수 주님이 재림하여 오실 때까지 두 나라의 싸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싸움을 하는 것이 어, 우리는 지금도 이 싸움을 하는 것이고요. 후대가 이 힘, 정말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 보호자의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 보호자의 배경이 우리의 배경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렘넌트, 그 후대들이 이 힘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 힘을 가지고 나갈 때 하나님은 이삼칠 오천 종족을 붙이는 어, 개인이 되게 하시고 교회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적어도 오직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교회요 강단이라는 건 이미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남아있는 건 이제 우리 중직자들의 몫입니다. 오늘도 다시 한 번 더 중직자로 세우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미 이 모든 축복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방향, 강단의 방향, 이 방향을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확인하시고 날마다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는 그 방향, 세계복음화의 그 방향, 이미 하나님께서 하시고 있는 그 하나님의 방향을 나의 방향 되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다시 한 번 더 기도 제목 붙잡고 빛의 경제가 회복되어지는, 또 치유의 하나님이 치유를 준비하신 그 모든 응답들이 찾, 찾아지고 발견되어지는 증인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과 내시가 처음 만남에서 오직 그리스도를 전달했고요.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이디오피아 내시가 복음을 받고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그 응답 속에 예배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게 주어지는, 내게 만나게 하시는 모든 사람들에게 오직 그리스도 말하게 하시고 사단의 나라가 결-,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든 교회와 중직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기도하는 한 사람, 오직 복음과 언약을 붙잡은 그 한 사람으로 한 나라를 살릴 수 있는 기도가 시작되게 하시고 또 그 기도가 응답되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여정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 모든 축복을 가져다 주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바꾸는 렘넌트 일곱 명의 그 응답과 축복이 오늘도 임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